네, 이번에는 분노 치료 마지막 시간 어, 오과 용서하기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아, 오십오 쪽에 일 번 분노 치료와 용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용서는 분노를 치료하는 가장 마지막 단계입니다. 내 안에 어떤 분노가 있었는지 그 원인을 찾고 또 잘못된 생각들을 바꾸어가고 이런 모든 것을 다 했다 할지라도 나를 화나게 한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분노의 감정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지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자, 용서하기에 앞서서 용서가 아닌 것은 또 어떤 것인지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책에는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억압입니다. 감정을 억압하는 거죠. 감정을 억압하는 것은 정서적인 한센병과 같습니다. 한센병, 나병 아시죠? 나병 환자들은 어, 피부에 문제가 생기고 어, 막 곪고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고 그래도 고통을 느끼지 않습니다. 감정을 억압할 때 그 감정의 고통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느껴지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이 없어진 것이 아니라 속에서 더 곪고 썩어서 결국은 더 파괴적인, 더 공격적인 모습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이 문제, 이 감정, 분노의 감정을 억압하지 말고 잘 해결을 해야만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용서가 아닌 것은 단순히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하고 그냥 아유, 잊어버리자, 아, 넘어가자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건데, 억압은 자기도 모르게 눌러놓는 것이지만 잊어버리는 것은 알고도 회피하는, 그냥 지나가려고 하는 것인데, 어, 이게 이제 잊는다고 해서 정말 잊혀지는 것이 아니라 그 부정적인 감정은 계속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용서라고 하는 인격적인 결단을 반드시 해야만 문제를 온전히 해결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감정에 근거한 용서는 우리가 추구하는 용서가 아닙니다. 감정에 근거한 용서라는 것은 내가 가, 어, 용서하고 싶은 마음, 감정이 일어나야 용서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람 볼 때 좀 마음이 편해지고 용서하고 싶다, 그럴 때 용서해야 된다. 그러기 전에는 절대 용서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용서하기로 결단하면 내 마음에 화와 분노와 미운 감정들이 오히려 좀 사라지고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그 다음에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결단한 다음에 용서의 느낌이 서서히 뒤에 따라오게 되는데, 빨리 따라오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아주 오랜 세월에 걸쳐서 천천히 용서의 감정이 따라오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먼저 감정이 없더라도 먼저 의지의 결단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용서를 시도하는가?
자, 내가 용서하기로 결단한다 하는 것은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이 나에게 빚을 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빚을 내가 탕감해 주겠다 하는 것을 결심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어떤 상처를 받거나 어떤 어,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하면 복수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 사람이 막 불행해지기를 바라는 이런 막 어, 마음이 끓어오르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마음을 놓기로 결단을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새로운 시각으로 보는 것인데요. 지금까지 내가 그 상황을 보던 시각, 내가 피해자고 너는 가해자다, 이런 관점으로 보았던 이 시각을 좀 바꾸어 보는 것입니다. 과연 그렇기만 한가? 우리가 성경에서 잘 알듯이 이 요셉을 아시죠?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의 노예로 가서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합니까? 근데 나중에 요셉이 총리가 애굽의 총리가 된 다음에 요셉의 형들이 이제 고향에서부터 곡식을 사러 애굽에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요셉이 형들에게 나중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신들이 나를 여기에 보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보내셨다. 이런 어, 가뭄의 때에 우리 가족들을 구원하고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먼저 나를 이곳에 보내신 거다. 그러니까 요셉의 시각이 완전히 바뀌어진 거죠. 내가 피해자고 나는 너무 억울하고 고통을 받은 사람이다. 당신들은 나쁜 놈이다 하는 이 시각에서 더 높은 차원의 시각, 하나님이 이 일을 허락하셨다. 하나님의 더 큰 뜻이 있어서 이 일이 이루어진 것이다. 이렇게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 이것이 굉장히 건강하고 높은 차원의 생각인 것이죠. 자, 우리가 이렇게 시각을 바꿀 때 훨씬 더 용서가 쉬워지는 것입니다. 네 번째, 자기와 화해하기인데요. 어, 우리가 다른 사람, 원수와 화해하기 이전에 먼저 사실은 우리 자신과 화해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어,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공격하는 마음도 있지만 자기 자신의 허물과 실수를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나를 정죄하고 나를 어, 몰아붙이는, 나를 탓하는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다 숨어 있습니다. 크든 작든 다 있는데 어, 이것을 우리가 해결해서 나 자신과 화해가 되어야만 내가 온전히 자유로운 삶을 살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자기 화해 과정은 여섯 가지 과정을 거친다라고 책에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기 문제에 대해서 먼저 정직하게 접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문제가 있는데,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있는데 그냥 덮고 지나가려고 하면 내 문제를 보는 게 힘드니까 그거 덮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그러면 화해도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내가 무엇을 실수했는지, 내가 어떤 잘못이 있는지를 정직하게 보는 노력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자부심과 자기 허물을 구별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부심은 내 존재에 대한 것입니다. 내 존재는 괜찮은 사람이다. 이것은 그냥 두고 자기 허물, 자기가 실수한 것, 잘못한 그 행동에 대해서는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잘못을 인정하는 거죠. 자, 세 번째, 용기가 필요합니다.
예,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내 잘못을 뼛속 깊이 진짜 그 정곡을 탁 찌르는 나의 그 잘못의 핵심을 탁 보는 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냥 두루뭉술하게 아 내가 좀 이런 잘못했지, 아 내가 좀 교만했지 뭐 하는데 구체적으로 무엇이 교만한 것인지 구체적으로 내가 뭘 잘못했는지 깊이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이때 용기를 가지고 나의 실수나 잘못에 대해서 대충 합리화하거나 뭐 핑계를 대거나 뭐 그럴 수밖에 없었어. 그러지 말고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보려고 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자신의 죄에 대해서 구체적이어야 하고요. 다섯 번째, 자신을 품어주는 것이 그 다음에 필요한 거예요. 아, 내가 이런 부분에서 참 부족함이 있었고, 아, 이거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 하는 것이 깊이 깨달아졌을 때, 그때 나를 다시 품어주고 나를 용서해 주는 거예요. 그래, 그럴 수 있어. 네가 잘못한 건 맞지만 내가 용서해 줄게. 괜찮아. 다시 안 그러면 돼. 하고 나를 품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째, 사랑의 삶을 시작해야 됩니다. 내가 나를 용서하고 나와 화해가 될 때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고 화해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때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내가 나를 용서한 것처럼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사랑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마지막 오 번은 타인과 화해하기입니다. 자, 어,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화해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화해와 용서는 다른데 용서는 일방적으로 내가 그 사람을 내가 놓아주는 것인데 화해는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관계를 회복하려고 할 때는 나에게 상처 준 사람, 나를 화나게 한 그 사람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본인이 인정하고, 그리고 자기가 나에게 준 상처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보상이나 어떤 어, 내가 마음이 좀 풀리기를 바라는 진실한 그런 마음의 표현, 어떤 그런 노력들, 그런 것들이 있을 때 그때 비로소 그 사람과 화해를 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과 다시 관계를 회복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때는 어, 화해는 조금 어렵습니다. 좀 기다려야 되고 그 사람이 준비될 때까지 좀 기도하면서 두고 봐야 되는 거죠. 자, 여러분께서는 이 용서의 단계들을 보면서 어, 지금 나는 어떤 정도에 있는가, 어떤 것이 힘든가 이런 것들을 함께 나누고 또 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짜 내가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누린 자로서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내 분노의 감정에서 어, 해방되는 이 자유를 얻는 어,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